안녕하세요. 연구원김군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심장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발병을 합니다. 혈액순환의 핵심 역할을 하는 심장혈관에 이상이 생기면 심근경색증, 고혈압, 협심증 등이 발병을 해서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을 하는데요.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건 해로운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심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음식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트랜스지방입니다. 과자 같은 음식을 고소하고 바삭하게 만드는 트랜스지방은 소량만 섭취해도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위험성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트랜스지방의 사용을 줄이기 위한 정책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의 일종으로 과자, 케이크, 튀김, 도넛 등에 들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낮춥니다. 또한 체내 염증 반응을 증가시켜 혈관 기능을 망가뜨리고 심장 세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쳐 협심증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정한 1일 트랜스지방 섭취 권고량은 2g입니다. 유럽 심장학회에선 하루 5g의 트랜스지방을 섭취하면 심장병 발병률이 23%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트랜스지방을 많이 섭취해서 적혈구 막에서 트랜스지방이 발견된 사람의 경우 급사 위험이 일반인보다 47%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권고량을 떠나서 되도록이면 먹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제된 곡물입니다. 정제된 곡물은 빵, 과자, 초콜릿과 같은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정제된 곡물은 거의 모든 섬유질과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이 제거되다 보니 영양적인 측면으로도 매우 부실하게 됩니다. 정제된 곡물은 빨리 소화되고 혈당 지수를 높이는데요. 즉 식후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또한 정제된 곡물이 든 식품을 많이 먹으면 혈중 중성지방이 올라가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져서 심장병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가공육의 경우 살코기가 아닌 지방 부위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고 보존을 위해 나트륨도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심장 혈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나트륨의 경우 가공육은 가공하지 않은 적색 육류보다 무려 4배나 많은 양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가공육의 보존제로서 사용되는 아질산염은 고기 고유의 색을 유지시키지만 육류에 존재하는 아민과 결합했을 때 발암 촉진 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합니다. 혈중 나트륨 농도가 높으면 혈류량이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하여 고혈압의 위험이 높아지고 심장질환, 뇌졸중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가공육의 경우 일주일에 먹는 양이 총 50g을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패스트푸드에는 콜레스테롤과 심장병의 위험을 높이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그리고 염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안 좋은 성분들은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무조건 안 드시거나 섭취를 줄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패스트푸드를 주 2회 이상 섭취하면 관상동맥 심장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56% 높아지고 2형 당뇨병 발병률 또한 상대적으로 27% 높은 수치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심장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조사하다 보니까 평소에 즐겨 먹던 음식들도 제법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몸에 좋은 음식을 여러 번 먹는 것보다 몸에 안 좋은 음식을 한 번 안 먹는 게 건강에 더욱더 좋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